서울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고 서울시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한마음 산림장에서 아트마켓이 열린다는데 거기에 뭐뭐가 나오는지 정말 궁금해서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.
좀 더 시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사람들이 편안하게 책을 읽을 수 있는
남녀노소 돈이 같이 시민들이 마음 놓고 바라볼 수 있고 바라보면서 뭔가 엔돌핀이 이렇게 솟는 것 같아요.
직장에서 직장인 밴드를 하고 있는데요. 새로 오픈하는 시민청 공연장에서 콘서트를 열고 싶네요.
같이 놀고 싶고 쉬고 싶고 책도 보고 그런 쉼터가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. 너무 멋있게 잘 해놨네요.
시민 모두가 어울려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됐으면 좋겠어요.
시민들도 참여할 수 있는 가족 프로그램이 있다는데 저희 가족 사진도 전시하고 싶어요.
시민청 개관을
시민청 개관.
시민청 개관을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시민청 개관을 축하해요. 시민청 개관을 시민청 개관을 시민청 개관을 축하합니다.
시민청 개관을 축하합니다.